아, 제발 비싼 비싼 소울이야, 제발 한 번에. 03! 아. 자, 메소가 얼마 있었지? 잠시만요. 자, 하나만 더 박아보자 우리. 아니, 예? 아니, <laughs> 잠시. 아이고, 아니, 몇 개, 아니, 잠시만요. 이 근데 무슨 관계세요? <laughs> 무슨 관계에서, 아니, 미두캐를 두 개나 지원을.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러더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템창이 뒹굴러 다닌다. 이게 왜 뒹굴러 다녀요, 도대체. 아니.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잠깐만, 나도 윗소울 몇 개 있지 않나? 잠깐만. 던질 만한 윗소울이. 아씨, 아예 없네. 죄송합니다. 자, 바로 갈게요. 그냥 이거는 그냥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자, 몰라. 바로 박을 거야, 그냥. 채팅창 바로 결과 뜬다. 밑에. 아, 가리고 하자, 그냥. 가리고 할게요. 3, 2, 1. 제발! 탈락고요. 제발. 038, 038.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리 짠! 아! 미안합니다. 자, 얼마인지 좀 볼게요. 듀케 소울 얼마죠? 어? 생각보다 얼마 안 하네? 3억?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일단, 아, 러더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일단 1트 해봐.
자, 3등 합니다. 제발. 아유, 5천만인데. 그냥 볼게. 아, 그냥 쿨하게 말할게. 자, 수고하셨습니다. 038. 휘리릭.
쌀숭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뿅!
소울값.
진짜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봐. 아, 그러니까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아씨, 야, 진짜 라스트 하나 기다려봐. 아, 이 소울값으로 너무 많이 쓰는데, 이거? <laughs> 잠시만요. 가리고 해. 아니, 가리고 하지 말고. 아, 이거 안 돼, 이거. 장인의 운이 맞아. 아, 자꾸. 아, 이게 K가 스킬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자꾸 리레를 키네. 리레 켰으니까 바로 공격력이 빡! 빡! 빡!
땅콩연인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밥 먹자.
아씨, 야, 내가 해줄게. 기다려봐. 아, 나 진짜 열받아서 안 되겠어. 하나만 더 사올게. 아, 진짜. 아이. 그래도 이제 싸줘도 그래도 간지 터지잖아. 듀켈. 듀켈 간지 나잖아! 휘리릭! 휘리릭! 뿅! 휘리릭! 뿅! 그렇지! 콩사포 5초 만에 마무리! 아우, 씨.
5팀은 나쁘지 않다. 그래도 아, 감사합니다. 비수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 아, 자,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 네, 아주 충분하죠.
땅콩연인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밥시키자.
아, 네, 에디가 진짜 너무 아쉬워가지고, 이거, 아. 네더님이 자기는 왜 미디움캐 안 해? 10만 메포 충전 해줬잖아. 안 뜬 건 어쩔 수가 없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예. 아, 그래? 아니, 너는 뭐, 왜 분탕 쳐요, 이 개새끼들아. 조용히 해라. 자, 아무튼 얼마였죠? 이게 잠깐만 100개 썼으니까 거의 한 100억에 100, 280억이지. 그러면 거의 280억. 280억으로 띄운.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게 띄웠죠. 이야, 아, 근데 밑잠이 약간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방무가 한 줄도 없으셔가지고 방무 그래도 뭐 나쁘지 않죠. 네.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맡겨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래도 예, 나쁘지 않게 뽑은 것 같아가지고 다행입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고 바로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맡겨주셔서 한 번 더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디가 진짜 너무 아쉽네요. 진짜. 아, 저거 근데 아, 이거 같은 확률인지만 좀 보자. 이거 확률이 똑같이 쟤랑. 아, 에디 천장만 없었어도 진짜 씨. 그치, 똑같이. 레전 무기 200 공격. 에? 아, 더 낮은 확률에 걸린 거야? 와, 씨, 야, 이거, 아, 머리 아파, 씨발. 아.
메이플세븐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저거 이타로비라 확률 더 낮음 시오피우키키우.
그럼 이거 진짜, 아니, 이게 나 진짜 얼탱이가 없네, 진짜.
나 확률 보고 갑자기 머리가 아파.
매크로인 법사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헤이 구글 헤이 구글 신창섭 억울하다 억울해 틀어줘.
알겠습니다. 유튜브 뮤직에서 메이플 신창섭 억울하다 억울해 MV를 재생합니다.
자, 억울하다 억울해 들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맡겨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들. 국내 메이플 디렉터 신창섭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께 제 억울한 심정을 담아 노래 한 곡 불러보려고 합니다.
고맙습니다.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억울하다 억울해 너무나 억울해. 억울하다 억울해 정말로 억울해.